대학생이 친구들과 MT를 갔다가 겪은 이상한 일인데, 신입생인 나래는 여행 동아리에 가입했었는데 여름방학에 맞춰 동아리 친구들끼리 MT를 가게 됐어. 보통 이런 MT는 먼저 가는 선발대와 조금 늦게 가는 후발대로 나눠지는데 나래는 선발대로 뽑힌 거야. 그런데 MT 출발하는 아침 외할머니가 갑자기 찾아오신 거야.
오늘 아무데도 가지 말고 집에 꼼짝 말고 있어. 왜? 나 MT 가는데 오늘? 집에 있으라면 그런 줄 알아.
꿈자리가 사납다며 못 나가게 하는 할머니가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대학교 첫 MT를 꼭 가고 싶은 나래는 몰래 집을 빠져나왔어. 이미 늦은 시각이라 서둘러 갔지만 목적지인 산장에는 친구들이 먼저 도착해 있더래.
늦어서 미안.
이상하게도 앉아있는 친구들의 표정이 막 너무 어둡고 무서운 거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큰일이 났어. 뭔데? 후발대로 오기로 한 애들이 사고가 났대. 사고? 무슨 사고? 버스가 절벽에서 굴렀대. 뭐? 아, 진짜야? 아, 장난하지 마! 다 죽어버렸어. 진짜야? 병원에 우리 빨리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왜들 이러고 있어?
친구들이 사고가 났으면 빨리 가보든지 연락을 해야 하는데 어두운 표정으로 앉아있는 친구들의 모습이 너무 기괴해 보였대. 그때 갑자기 밖에서 누가 문을 쾅쾅쾅 두드리는 거야.
나래야! 거기 안에 있지? 어서 나와!
그건 죽었다고 한 후발대 친구의 목소리였어.
얘들아, 이 목소리는 후발대 남이잖아.
죽었다던 후발대 친구의 목소리가 들리다니 나래는 문을 열고 확인하고 싶었어. 근데 방 안의 친구들이 나래를 가로막는 거야.
나가지 마. 저건 귀신의 소리야. 뭐? 무슨 소리야? 남이 목소리잖아.
후발대 애들은 사고로 모두 죽었다니까! 저 문을 열면 귀신한테 끌려가고 만다고!
그때 숙소의 큰 창문으로 후발대 친구가 모습을 드러냈어.
나래야! 빨리 나와! 거기 있으면 안 돼! 나가지 마! 나가면 죽어! 빨리 나와! 빨리! 나가면 죽는다고!
너무 무서웠지만 친한 친구의 목소리를 무시할 수 없었던 나래는 자리를 박차고 밖으로 나갔어.
안 돼!
나래가 문을 열고 나간 곳에 후발대 친구들이 멀쩡한 모습으로 서 있는 거야.
너희들 어떻게 된 거야? 검은 그림자가 네 목을 조르는데 방문은 잠겨있고 얼마나 무서웠나 몰라. 사고 났었다며. 너희가 다 죽었다고. 무슨 소리야. 지금 선발대 애들이 탄 버스가 계곡에서 굴러서 다 죽었다고 연락 왔어. 뭐? 선발대 애들은 방에서 나랑 있었는데?
나래가 손가락으로 방을 가리켰지만 방 안에는 아무도 아무것도 없었어.